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부운고의 게임 중 스카이코인입니다. 스카이코인의 Hit the Bonus는 어떻게 발동하는지 알고 나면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카이코인은 일반 슬롯과 달리 Hit the Bonus에 진입해야만 상금을 획득할 수 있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라인에 심볼이 떨어지면 Hit the Bonus 모드로 진입하며 이때부터 본격적인 보너스 게임이 시작됩니다. 보너스 게임 혹은 슈퍼 보너스 게임 진행 시 멀티플레이어 기능이 활성화되며 멀티플레이어 퓨처 릴 위에 랜덤 한 배에서 아홉 배의 배수가 부여됩니다. 다음은 각 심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Sticky 보너스 심볼, Sticky 보너스 심볼은 슈퍼 보너스 게임에 진입되기 전까지 릴에 고정됩니다. 미스테리 심볼, Sticky 보너스 심볼을 제외한 다른 심볼로 변환됩니다. 미스테리 잭팟 심볼, 미니, 마이너, 메이저 심볼로만 변환됩니다. 마지막으로 각 잭팟 심볼별 보상 안내입니다. 미니 잭팟 베팅 금액의 십 배, 마이너 잭팟 베팅 금액의 이십 배, 메이저 잭팟 베팅 금액의 오십 배, 그랜드 잭팟 베팅 금액의 오백 배. 그랜드 잭팟의 경우 아홉 칸의 심볼이 모두 채워진다면 오백 배의 보상인 그랜드 잭팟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제 육백이 배 잭팟이 터진 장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과연 어떤 방식으로 당첨이 이루어졌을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며 잭팟에 당첨되신다면 하늘을 나는 스카이다이빙에 도전해보는 건 어떠신가요?